어, 이제 저희 개개인별로 자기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홀리뱅의 타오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홀리뱅의 알파고 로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홀리뱅에서 둘째 맡고 있는 헤르츠입니다. 안녕하세요. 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홀리뱅 리더 허니제이입니다. 어, 지금 보시다시피 저희 멤버들이 또 같이 각색이잖아요. <laughs> 또 각자의 색깔이 또 나름 다 매력 덩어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께 이번 무대는 개개인의 좀 매력을 좀 더 보여드리기 위해서 개인 무대를 좀 준비를 했어요. <laughs> 그래서 멤버 한 명 한 명 예쁘게 잘 봐주시고요. 같이 좀 응원해 주셔야 저희도 같이 힘 얻어가지고 더 멋있는 무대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같이 또 에너지 내보도록 해요. 네? 네? 감사합니다.